오늘 체포영장의 집행 만기일인 관계로 영장 재집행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여러 가지 보도들이 있어서 현장을 저희들이 지켰습니다만, 오늘 파악한 바로는 공수처에서 영장의 집행 전체를 경찰로 일임했다 라는 것이고, 경찰에서는 그것은 법적인 하자가 있기 때문에 받아들일 수가 없다라는 입장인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사람의 인신을 구속하고 체포하는 이 중차대한 문제를 처리함에 있어서 공수처도 경찰도 검찰도 오락가락하면서 제대로 된 법률적 검토도 없이 집행할 수 있는 권한도 없이 능력도 없이 이 문제에 뛰어들었다는 사실을 짐작하게 해줍니다.